인천에 거주 중인 윤 씨는 여느 때와 같이 낮잠을 자고 있었습니다. 현관문을 분명 잠근 채로 잠이 들었던 윤 씨의 집으로 갑자기 낯선 여자가 들어옵니다. 그녀는 윤 씨의 동태를 잠시 살핀 뒤 그의 앞으로 자리를 옮깁니다. 잠시 후 주거 침입자가 윤 씨를 깨우기 시작하고 그녀의 얼굴을 확인한 윤 씨는 순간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. 오늘은 최근 주거 침입을 당한 윤 씨를 만나 당시의 상황에 대해 좀 더 자세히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.
당시 상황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?
어 그날 제가 이제 자취방에서 그냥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이제 저를 깨우더라고요. 그래서 거의 뭐 발작하다시피 놀라면서 일어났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
그럼 여기가 그 사건이 발생했던 집 근처인가요?
네. 근처는 맞는데 제가 사실 그 뒤로 이사를 바로 가서 네 지금은 여기 살고 있지는 않습니다.
음, 그럼 처음에 주거 침입자를 봤을 때 어떠셨어요?
어 제가 그날 좀 술을 사실 먹은 상태여서 일어났을 때 '어 이게 뭐지? 이 현실인가? 꿈인가?'라고 이제 굉장히 놀랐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
음, 혹시 현관문을 열고 주무셨나요?
아니요. 아무리 제가 좀 술에 취한 상태였어도 분명히 이제 문을 닫고 이제 잠에 든 이제 기억은 있거든요. 네.
아, 그럼 주거 침입자랑 이게 딱 마주했을 때 어떻게 조치를 취하셨어요?
일단 일어나서 이제 바로 공손하게 인사를 드렸었죠.
인사를 드렸다고요?
어 그 침입자가 제 친구 어머니셨거든요.
주거 침입자가 친구 어머니셨다고요?
홍철아,
안녕하세요.
일어나.
아 네.
이게 누군지 알아?
사실 어떻게 된 거였냐면 제가 전날에 술을 좀 먹으면서 친구한테 "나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좀 전화를 해서 깨워 달라."라고 모닝콜을 부탁을 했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제가 전화를 안 받으니까 친구가 자기 어머니를 모시고 이제 저희 집에 와서 저를 깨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
아, 그러면은 뭐 친구 어머니랑은 평소에 좀 알고 계셨던 사이예요?
아니요. 사실 말씀은 많이 들었는데 실제로 본 건 그날이 이제 처음이어 가지고 아직도 제 인생에서 제일 놀랐던 기억 중에 하나로 네 이제 자리 잡고 있습니다.
홍철아,
이번 주거침입 사건은 술에 취해 늦잠 자는 윤 씨를 참교육하기 위해 그의 친구가 준비한 모닝콜이었던 걸로 밝혀졌습니다.
일어나. 이게 누군지 알아?
그 친구 어머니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.
네. 어머니 그날 또 멀리까지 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머니 덕분에 또 잘 일어나서 출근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조만간 찾아뵙고 밥이라도 같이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하고 사랑합니다, 어머니. 네.